그리고 여러분 저 뭐 달라진 거 없어요?
좋아하는 비오다겜. 어?
남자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말이야. 저 달라진 거 없어요? <laughs>
어, 어, 어,
맞춰봐. 어? 레동님 머리 스타일이 왜 내가 머리를 만졌거든.
오, 어, 웨이브.
머리를 네. 아니 웨이브는 원래 이렇게 웨이브 했는데 머리 길이를 많이 많이 잘랐습니다.
음. <laughs> 다들 헛다리 짚고 있어요.
<laughs>
머리 컬이 생겼네요. 뭐.
여러분 비오다갬 팬이시라면서 그렇게 할 거예요? 진짜.
<laughs> 어, 여러분 진짜 대박이잖아요. 되게 연애하는 기분. 연애할 때 딱 이러거든요.
<laughs> 맞아.
어?
오빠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
어? 머리 웨이브 넣었구나.
아, <laughs> 머리 원래 넣었잖아. 나 지금 한 뼘이나 잘랐는데 그것도 모르는 거야?
아, 미...
진짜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?
아니 그게 아, 그게 아니라.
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죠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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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라우마, 어, 트라우마.
<laughs> 네.
어.
<laughs> 지금 다들 후덜덜덜덜 물음표 물음표 먼저 헤어지자고 하고 선빵 쳐야 된다고.
네. <laughs> 전 연애 못 해봐서 그런 거 몰라.